네, 일정 성분비 법칙 이어서 계속 나가보도록 할 텐데요. 아이오딘화 납이 생성 반응된다. 아이오딘화 칼륨과 질산 납이 반응하면요, 요 아이오딘화 납이 형성이 돼요. 앙금으로. 근데 아이오딘화 납도 화합물이기 때문에 결합하는 아이오딘화 이온과 결합하는 납 이온의 개수의 비가 항상 일정하게 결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을, 여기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을 일정하게 지금 다 똑같이 부어 놓고요. 여기다가 질산납을 조금씩 부을 거란 얘기예요. 그러면 질산납이 처음에는 0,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쭉 넣어줄 건데, 네, 넣어주면은 반응할 수 있는 아이오딘화 칼륨이 남아있으면 반응을 할 것이고, 반응 막 하다가 더 이상 반응할 수 있는 아이오딘화 칼륨이 없으면 들어가는 애들은 이제 남겠지. 반응하지 않겠죠. 왜요? 반응하는 개수의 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무슨 법칙? 일정 성분비 법칙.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면서 질산납 수용액을 넣어주면서 앙금의 높이를 봤더니 앙금이 점점 높아지겠지. 들어가는 납 이온이 증가하니까요. 그런데 6mm만큼 들어갔더니 앙금이 더 이상 높아지지 않더라. 그럼 이건 뭐냐면 여기 D부터는 뭐가 있는 거예요? 더 이상 결합할 수 있는 뭐가 아이오딘화 이온이 남아있다, 안 남아있다? 안 남아있는 거죠. 요 아이오딘화 이온이 남아있을 때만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건데, 남아있지 않은 순간부터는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증가하다가. 이것도 역시 일정 성분비의 법칙. 일정한 개수비로만 만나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래서 이 반응의 실험의 결과 A에서 C까지는 반응하지 않고 누가 남았을까요? 아직은 아이오딘화 칼륨 이온이 남아있겠죠. 아이오딘화 이온이 남았다. D는요, 이제 완전히 반응한 거죠. 누구와? 납 이온과 아이오딘화 이온이 모두 반응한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남는 거죠. 남아서 더 이상 반응할 수 있는 누가 없어요. 아이오딘화 이온이 없어져서 반응하지 못한 누가 남는다? 납 이온이 남아있는 거죠. 여기는요. 그래서 앙금의 높이가 D점 이후에 증가하지 않는 이유는 더 이상 납 이온과 반응할 수 있는 누가 없다? 아이오딘화 이온이 다 반응했기 때문에 이제 없는 거고, 6mm와 6mm가 완전히 반응해서 없었다는 것은 같은 농도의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과 질산 수용액은 1대1의 부피비로 반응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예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은 10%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에 6mm씩 들어있는 시험관 AF에 질산납을 0, 2, 4, 6, 8, 10씩 넣었다 이거예요. 6만큼 넣었더니 지금 6mm가 들어있는데 6mm가 들어있는데 여기다가 지금 6mm를 넣었더니 완전히 이제 더 이상 반응하지 않는 거죠. 그 얘기는 6mm와 6mm가 반응하니까 몇 대 몇으로 만났다? 1대1로 만났다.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이 완전히 반응한 수용액의 부피는 얼마인가? 6mm다. F에서 남은 물질을 완전히 반응시켜 주어야 할 거. 자, 지금 6mm만큼이 완전히 반응했고 나머지 더 들어갔다는 건 얼마가 더 추가된 거예요? 4mm가 추가된 거죠. 누가 4mm가 추가됐습니까? 질산납이 지금 추가된 거잖아. 그러니까 납이온이 추가된 거라고요. 그러면 납이온을 1대1로 반응하기 때문에 이 납이온을 완전히 반응시키기 위해서는 똑같이 4mm에 뭐가 있습니다. 납이온과 반응할 아이오딘화 이온이 있으면 되죠. 네. 이 실험 관계있는 법칙은 일정한 개수비로 만난다 그런 법칙이기 때문에 일정 성분비의 법칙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